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피할 수 없는 소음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저에게도 그런 경험이 있는데요. 어느 해 우리 집 바로 앞에서 새 집을 짓는 공사가 시작되었습니다. 특히 월요일은 제가 쉼의 날입니다. 그래서 그날만큼 조용히 쉬고 집안일도 하고 또 마음과 몸의 리듬을 다시 세우는 시간을 소중히 여기던 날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아침 일찍부터 굴착기 소리가 울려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조금만 참으면 되겠지 하고 넘겼습니다. 근데 며칠 지나면 조용해지겠지, 잠깐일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소음은 점점 커졌습니다. 망치 소리, 철판을 두드리는 소리, 또 콘크리트를 붓는 소리. 집안에 있어도 마음이 편하지 않았고요. 눈을 감아도 그 진동이 느껴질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카페로 피해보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장소가 아니었습니다. 이미 지친 마음이 문제였습니다. 어디를 가도 그 소음이 따라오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때 깨달았습니다. 피할 곳은 바꿔도요, 지친 마음 해결되지 않으면 그 소음은 계속 들린다는 사실을요. 우리 인생에도 이런 소음이 있습니다. 사람의 말 한마디, 억울한 오해, 또 마음을 흔드는 행동들, 말하기 어려운 부담감들. 도망가 보지만 마음이 지쳐 있으면 어디를 가도 그 소음이 들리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오늘 시편 140편에서요, 다윗이 경험한 것도요, 바로 이 피할 수 없는 소음이었습니다. 귀를 막는다고 사라지지 않는 말, 마음을 흔드는 위협, 보이지 않는 공격들. 그래서 다윗은 이렇게 기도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1절에 보면요, 여호와여 악인에게서 나를 건지소서라고 기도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다윗도 소음을 만났습니다. 하지만 그는 소음 속에서 도망치지 않고요, 누구에게 달려가는 걸 볼 수가 있냐면 하나님께 달려갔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를 세 가지를 보기를 원하고요, 또 우리가 악한 환경 가운데서도 어떻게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는요, 우리가 겪는 악을 하나님께서는 아십니다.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요, 억울한 일이나 또 이유가 없는 오해나 또 친구나 주변 사람들의 말 때문에 우리의 마음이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오늘 함께 보는 시편에서도요, 바로 다윗이 그러한 상황을 겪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께 자기의 마음을 솔직하게 고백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방금 말한 것처럼 1절에서처럼 하나님, 악인에게서 나를 건져달라고 간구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2절에서 보면요, 마음속으로 악을 꾀하고, 3절은 그들의 입술 아래에는 독사의 독이 있나이다. 또 5절에 보면요, 올무와 함정을 두었다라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다윗이 말하는 지금 이런 모든 상황들은요, 단순하게 다툼이나 갈등이 아니었습니다. 진짜로 악의 공격 속에서 큰 고통을 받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말 한마디 때문에 우리가 우리의 마음이 무너진 적이 있으신가요? 친한 사람의 한마디, 또 퍼지는 소문, 내 의도를 오해하게 만드는 여러 가지 말들. 다윗은 이런 말의 공격을 오늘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표현하죠. 독사의 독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겉으로는 잘 보이지 않아도요, 이 마음속 깊이 스며들어서 우리가 이런 말 때문에 오랫도록 상처가 남는 경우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다윗은요, 사람의 마음속에 숨어있는 그런 시기라든지 질투라든지 경쟁심이라든지 사실 겉으로는 보이지 않는 공격이라도 마음이 흔들린다는 것을 그는 경험했던 것 같습니다. 가장 무서운 것은 뭐냐면 언제 어디서 올지도 모르는 그런 두려움들 있잖아요. 그런 공격 앞에서 사실은 굉장히 두려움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 예상치 못한 문제나 또 억울한 상황은 우리의 마음을 쉽게 지치게 하죠. 다윗도 그런 상황 속에서 솔직하게 하나님께 자신의 두려움과 마음의 고통을 고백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왜 다윗은 이렇게 하나님께 이러한 마음으로 나아갔을까요? 이유는 분명합니다. 왜 그러냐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겪는 이 모든 악한 것들을 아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눈에 보이는 문제뿐만 아니라요, 숨겨진 계획, 또 마음속의 의도까지 하나님은 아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억울함을 이야기할 때 누구보다도 하나님께 이야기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그렇게 토로했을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뭐라고 대답할 것 같으세요? 나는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다 라고 대답하겠죠. 하나님은 우리의 눈물을 지나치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말 때문에 상처받은 것, 속상한 마음을 우리가 겪는 것, 또 마음속 두려움까지 하나님은 모두 아십니다. 그래서 다윗은 그러한 상황을 설명하기보다는요, 먼저 이렇게 기도하는 걸 볼 수가 있죠. 하나님, 악한 것들에서 나를 건져달라고.
우리도 오늘 이와 같은 기도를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억울함과 상처를 아시는 그 하나님께 하나님, 저를 건져주세요 라고 기도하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것보다 더 솔직한 기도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리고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토로하는 거죠. 그런 이 새벽이 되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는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면 의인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세요. 다윗은 자신이 겪고 있는 그 어렵고 억울한 상황을 하나님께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런 후에 아주 아주 중요한 고백을 합니다. 어디에 나와 있냐면요, 6절에 나와 있어요. 6절에 이렇게 고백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고 고백합니다. 이 한 문장이 오늘 말씀의 전체 포인트입니다. 다윗은 상황이 좋아지면 하나님을 믿겠다라고 말한 것이 아니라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감정 표현이 아닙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분명히 드러내는 그러한 말이죠. 저는 하나님께 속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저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라고 선언한 것이죠. 그리고 다윗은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합니다. 그 이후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시죠. 6절에 여호와여 나의 간구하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라고 기도합니다. 기도한다고 해서 우리가 당장 문제가 해결되지는 않습니다. 물론 해결될 때도 있지만요. 하지만 우리의 기도는 우리를 좀 더 하나님 곁으로 인도합니다. 흔히 악한 일 가운데 서 있던 우리가 기도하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좀 더 하나님 가까이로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억울해서 내는 한숨도요, 잠이 안 와서 흐르는 눈물도요, 말로 표현하지 못하는 속마음까지 신음하면서 간구하는 소리도 하나님은 다 들으십니다. 또 다윗은요, 악인을 저주하지 않고 이렇게 기도합니다. 뭐라고 8절에 나와 있냐면 악인의 소원을 허락하지 마시며 라고 말씀하죠. 때로는 악한 사람이 더 잘 되는 것처럼 보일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시면 악은 절대로 이길 수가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알지 못하는 동안에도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일하고 계십니다. 잘못된 길을 막으시고요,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시고 우리를 보호하십니다.
우리의 모든 것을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 우리는 우리의 모든 것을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십니다. 그리고 듣고 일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다윗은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는 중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은 버틸 수 없다라는 것을, 기도하지 않으면 우리가 주님 앞에 온전히 가까이 갈 수 없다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또 이 새벽에 너무나도 고된 또 육체를 갖다가 우리가 깨어서 주님 앞에 나오는 것은 그분과 대화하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과 대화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오늘 또 하나님께 우리의 소원을, 우리의 아픔을, 우리의 상처를, 우리의 힘듦을 주님 앞에 고백하며 담대히 기도하며 나아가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는요, 하나님은 결국 의인을 세우시는 하나님이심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시편 140편 함께 보면서 우리가 세상에서 겪는 악한 현실들을 조금 보았습니다. 하지만 이 시편은요, 절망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마지막 부분에서 다윗은 확신에 찬 고백을 하는데요. 어떻게 고백하냐면 12절에 나와 있죠. 내가 알거니와 여호와는 고난당하는 자를 변호해 주시며 궁핍한 자에게 정의를 베푸시리이다 라고 고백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은 이 말씀은 단순한 위로가 아닙니다. 다윗이 인생에서 수없이 경험하면서 얻은 믿음의 결론입니다. 여호와는 고난당하는 자를 어떻게 해주신다고요? 변호해 주세요. 궁핍한 자에게 정의를 베푸시는 분임을 이 다윗은 오늘 또 시편 140편을 통하여서 고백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람에게 말해도 이해하지 못할 때가 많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억울함을 그냥 지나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과 일을 살펴보시고요, 무엇이 사실인지 정확하게 판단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결코 외롭지 않습니다. 또 하나님은 우리들을, 의인들을 다시 일으키십니다. 세상에는 악한 사람이 이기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의인은 지켜지고요, 결국 악은 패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오늘 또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가 넘어지지 않도록 붙잡아 주십니다. 그래서 다윗은 마지막으로 13절에서 이렇게 고백하죠. 정직한 자들이 주의 앞에서 살리이다.
앞에도 제가 읽겠습니다. 진실로 의인들이 주의 이름에 감사하며 정직한 자들이 주의 앞에서 산다고 고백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정직한 자들이 주의 앞에서 살리이다. 이 땅에서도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것을 의미하는 거겠죠. 악이 흔들어도 우리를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사람들은 절대 흔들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임재 속에서 우리는 강하게 서게 됩니다. 시편 140편은 우리에게 세 가지 중요한 사실을 가르쳐 줍니다. 첫 번째는요, 하나님은 우리가 겪는 악한 일들을 다 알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말의 상처나 숨겨진 계획, 의도까지도 보이지 않는 그런 마음까지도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 두 번째는요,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눈물이라든지 한숨, 작은 기도까지 하나님은 하나도 놓치지 아니하시고 다 들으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요, 하나님은 결국 의인들을 세우신다는 사실입니다. 악은 스스로 무너지고요, 의인은 하나님의 손으로 붙들려서 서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어떠한 어려움 가운데 있더라도 우리는 오늘도 다윗처럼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악한 자에게서 건져주소서라고 기도하는 오늘 새벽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런 기도를 드리는 순간 악한 일들 속에서도 하나님 안으로 우리가 피하게 되고요, 하나님 손길 안에서 보호받을 것처럼 믿어지지 않습니까? 오늘도 새벽을 깨며 기도하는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지켜주신 은혜가 풍성히 나타나는 이 새벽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힘들고 억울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솔직하게 나아가서 기도하게 하시고 주님의 손길 안에서 안전하게 우리를 지켜주시옵소서. 또 하나님, 눈에 보이지 않는 어려움과 유혹 속에서도 하나님을 믿고 의롭게 하시며 의롭게 살아가게 하시며 주님의 계획 속에서 우리가 인도함 받기를 소원합니다. 라는 기도를 드렸으면 좋겠고요. 마지막으로는 주일에 있는 사역 헌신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모든 성도님들이 이 1인 1사역을 통하여서 기쁨으로 감당하게 하시고 또 하나님 기쁨으로 감당할 때 주님의 몸된 교회가 아름답게 세워지는 일에 우리 모두가 동참할 수 있는 그런 귀하고 복된 시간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 제목을 붙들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세 가지 기도 제목 붙들고 주님 앞에 나아가.